Steel Beast of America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새로운 위상을 보여줄 차세대 전략무기 이천이십육 년형 현무 사 대형 탄두 탄도미사일을 소개합니다. 이 무기는 기존 현무 시리즈의 기술적 성과를 계승하면서도 한층 강화된 파괴력과 사거리 그리고 생존성을 갖춘 진정한 차세대 전략 자산입니다. 현무 사 대형 탄두형은 이름 그대로 기존 탄도미사일보다 훨씬 무거운 탄두를 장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하 깊숙이 은폐된 요새나 벙커를 관통해 목표를 무력화할 수 있으며 대규모 전략 표적에 대한 단 한 번의 타격으로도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탄두 중량 증대에도 불구하고 고성능 고체연료 추진체를 채택하여 초기 상승 가속도가 빠르고 비행 속도가 매우 높아 요격 회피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사거리는 약 팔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 범위 안에는 동북아시아의 주요 전략 거점들이 모두 포함됩니다. 이는 단순히 장거리 공격 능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실시간 전략적 억제력과 반격 능력을 제공한다는 뜻입니다. 특히 미사일의 비행 경로는 고도와 각도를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어 기존 요격 체계의 예측을 어렵게 만들며 이를 통해 생존성을 극대화합니다. 유도 방식은 최신 지피에스, 관성항법 장치 아이엔에스, 그리고 군사용 위성항법 시스템을 결합한 복합형 유도 체계를 사용합니다. 덕분에 전자전 환경에서 지피에스 신호가 교란되더라도 높은 명중률을 유지할 수 있으며 목표 지점까지의 씨이피 원형공산오차는 수 미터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런 정밀 타격 능력은 전략 표적뿐 아니라 전술 표적에도 적용할 수 있어 운용 범위가 넓습니다. 기체 구조는 고강도 합금과 복합 소재를 사용해 경량화와 내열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재진입 시 발생하는 극한의 열을 견디기 위해 첨단 세라믹 열차폐 코팅이 적용되어 있으며 이 기술은 탄두가 고속으로 대기권에 재진입할 때 구조적 손상을 방지하고 내부 전자 장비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현무 사 대형 탄두형의 발사 플랫폼은 매우 다양합니다. 이동식 지상 발사 차량 티이엘을 통해 신속하게 발사할 수 있고 필요시 고정식 사일로나 지하 발사시설에서도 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함정 기반의 수직 발사체계 브이엘에스에도 호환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다영역 운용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런 발사 방식의 다양성은 적의 선제 타격 가능성을 줄이고 작전 유연성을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전투 준비 시간 역시 기존보다 단축되었습니다. 고체연료 기반의 장점 덕분에 연료 주입 과정이 필요 없고 발사 명령이 내려지면 수분 내로 발사 가능 상태에 돌입합니다. 이로 인해 급박한 상황에서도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하며 장기간 대기 상태를 유지해도 성능 저하가 거의 없습니다. 현무 사 대형 탄두형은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보유한 전략 억제력의 상징입니다. 강력한 타격력과 정밀성을 동시에 갖추어 적에게 심리적 압박과 실제적인 방어 능력을 제공합니다. 이는 전쟁 억지뿐 아니라 외교적 협상에서도 강력한 뒷받침이 될 수 있는 전략 자산입니다. 시험 발사 과정에서도 안정성과 신뢰성을 입증했습니다. 다양한 기상 조건과 환경에서의 발사 시험 결과 명중률과 비행 안정성 모두 목표치를 상회하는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검증은 실전에서의 작전 성공 가능성을 높이고 운용 부대의 자신감을 강화합니다.
이 미사일의 등장은 단순히 기술 진보에 그치지 않고 국가 안보의 질적 변화를 의미합니다. 장거리 고위력 타격 능력을 갖춘다는 것은 적의 주요 기반 시설과 전략 자산을 사전 차단할 수 있는 힘을 갖는 것이며, 이는 곧 전쟁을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형 현무 사 대형 탄두 탄도미사일은 현대전의 요구사항을 완벽하게 충족하는 무기체계입니다. 강력한 추진력, 정밀한 유도 기술, 우수한 생존성과 다양한 운용 플랫폼까지 모든 면에서 기존의 한계를 넘어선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무기는 단순한 전술 자산을 넘어 국가의 전략적 위상과 안보를 지탱하는 핵심 축이 될 것입니다. Steel Beast of America 채널은 앞으로도 최신 무기 체계와 방위 산업 소식을 신속하고 깊이 있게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최신 정보와 분석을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